네, 안녕하세요. 피트리아입니다. 세시마을 업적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추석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추석편을 안 찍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추석편을 안 찍어가지고 이렇게 진서브님이 완료가 된 상태고 연섭의 캐릭터가 아직 추석 업적이 안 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로 바로 한번 깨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세시마을로 가야겠죠? 세시마을로 가주도록 합니다. 오늘 해야 될 것은 여기 추석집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유두집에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묘지로 가서 벌초를 하고 다시 유두집에 갔다가 다시 추석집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세시투구 재료까지 받는 것까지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추석 이벤트를 눌러주시고 송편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밤, 호두, 호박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식용호박 같은 거 주워가지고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바로 한번 유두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퀘스트니까 한번 직접 깨봐야겠죠? 그래서 백리향한테 벌초를 하고 왔어요 라고, 송편 재료가 필요해요 라고 하면은 벌초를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가주시고요. 남쪽으로 가서 무덤으로 나오시면 잡초가 나옵니다. 잡초가 나오는데 잡초를 하나 때려주세요. 때려주시고 다시 바로 갑니다. 유두집으로 갑니다. 유두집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사양에서 잡초가 카운팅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벌초를 하고 왔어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송편 재료를 줍니다. 송편 재료를 가지고 다시 칠석집으로 갑니다. 추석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송편 재료를 가지고 추석집으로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송편 만들기를 눌러줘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지금 식용 호박이죠. 호박을 구해왔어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호박 송편을 만들어 주면서 업적이 완성이 됩니다. 간단하죠? 끝입니다.
이게 업적 송편 만들기 업적 끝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촌장집으로 꼭 가주시고요. 촌장집에 촌장 부인한테 와서 벌초를 하고 왔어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게 심리를 줍니다. 세시투구 재료 중에 이 올게 심리는 교환이 유일하게 불가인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꼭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은 안됩니다. 이게 교환 불가예요. 교환 불가. 교환 불가기 때문에 요거는 꼭 모셔놨다가 세시투구 만드는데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1년치 퀘스트를 영상으로 다 찍어봤네요. 퀘스트는 이제 저번 주로 해가, 아, 저번 달, 저번 업적 퀘스트로 해가지고 퀘스트 1년치를 다 했었는데 녹화는 요 추석편을 제가 안 찍었더라고요. 왜 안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업로드를 하고, 그리고 이 다음 편은 이제 좀 종합편으로 해가지고 한 며칠, 한 2, 3일 정도 아니면 좀 길어지면 일주일 정도 내로 세시투구 만드는 거, 그리고 1년 흐름, 1년 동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좀 종합편을 하나 더 제작을 하려고 하니까 아직 1년 동안 다 못하신 분들은 블로그를 찾아보셔도 되고, 제가 올리시는 영상을 보시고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추석에 송편 만들기 업적은 진짜 간단하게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업적 모자라신 분들, 그리고 업적 계속적으로 하셔야 하시는 분들은 영상 확인하시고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러면 또 봐요. 감사합니다.